나 1학년 때 진짜 싫어했던 애들 있었거든. 이제 걔네들 안 만나도 된다 생각하니까 나 너무 신나.
오이, 황경민이!
와, 드디어 같은 반 됐다.
강민은 개자식들, 니네는 돼지 새끼.
경위님, 이게 뭐예요?
연쇄살인범이 자기 업적 과시하려고 남기는 서명?
너랑 같은 신석중학교 출신이던데.
경민아!
황경민? 중학교 때 이후로 만난 적 없어.
종석아, 오랜만이다.
앞으로도 사람 계속 죽이고 다닐 거야. 친구가 괴물 되는 건 막아야겠어.
너도 함께 해야지.
20년 전 일 가지고 사람 이렇게 괴롭혀도 되는 거냐, 니들?